대동물 수의사는 하루에도 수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달려 소를 진찰하러 갑니다. 그래서 대동물 수의사에게 차는 병원이자 왕진 가방입니다. 직접 진료를 받으러 올 수 없는 대동물에게는 이 차가 구급차인 셈인 겁니다.
아침에 송아지 젖 먹었어요? 이제 먹었어요?
근데 허연똥이 나오더라.
그 전에는 시커멓고 피가 나왔었는데 지금 이제 젖 먹었으니까 흰 똥이, 젖 먹은 똥이 나와야지. 정상이에요, 이제.
갑작스럽게 탈이 난 송아지가 혹시라도 심각한 병에 걸렸을까 축주는 애가 탑니다. 먼저 송아지 상태부터 확인해 봅니다.
어미들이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털도 많이 빠지고 송아지들이 생후 한 달 정도 되면은 막 식탐도 많고 막 이것저것 먹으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집하고 같이 먹다 보면은 털도 들어가고 집도 들어가고.
이 송아지도 털 때문에 소화기관이 꽉 막혀 수술을 했습니다.
송아지들 아프면 좀 어떠해요, 심정이?
좀 <laughs> 내 마음 뭐 자식이나 똑같지요 뭐. 이 수술비가 얼마나 나가는지 뭐 나 모른다 했어요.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갔었어.
일단 주사 놔주고 1위는 크게 안 움직이니까 얘는 1위 거의.
다행히 지금은 많이 회복한 상태. 대동물 수의사의 처치로 긴박한 순간을 넘기고 나면 이후부터는 축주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하여튼 젖 잘 먹는지 뭐 하여튼 일주일 동안 간호 잘 하세요. 간호사예요, 간호사. 치료는 간호사가 하는 거야. 이 수의사가 다 하는 게 아니고.
그 젖을 잘 먹이 다행이라 그래도 어쨌든 다행이라.
그러니까요.
애가 타는 축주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니 이제 아프면 안 된대. 누구에게나 그렇듯 대동물 수의사에게도 마음처럼 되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어제 밤에 원장님한테 전화하고 밤 3시는 못 잤어요.
왜요?
원장님께서 극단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극단에 맞아서.
먼저 송아지의 정확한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걱정이 앞서는 탓에 발걸음이 천리길 같습니다.
밧줄 가져오세요.
역시나 상황은 심각합니다. 다리가 완전히 망가진 탓에 제대로 딛지도 못하는 상태. 말 못하는 동물이지만 그 고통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괜찮아, 저리 가.
걱정하는 어미소를 달래고 송아지의 상태를 면밀히 살펴보는 박동건 수의사. 가까이서 보니 상태가 더욱 심각합니다.
아, 전지굴곡증이라고 선천성 기형이 있었는데 그걸 집에서 이제 이렇게 펴질 것 같으니까 부목 대놓고 붕대를 감았는데 그게 시간이 오래 지나서 빨리 풀어주고 해줬어야 되는데 혈액순환 장애가 와서.
대동물 수의사에게 치료 시기를 놓친 것만큼 안타까운 상황은 또 없습니다.
지금 봐서는 골든타임을 놓쳤어요.
안 돼요. 놓쳤어요?
지났어요. 지금 관절이 지금 옆에 인대도 다 끊어져 버리고 관절이 나갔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위에 조직도 다 죽어 있고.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다는 얘기에 축주는 가슴이 무너져 내립니다.
때를 지났기 때문에 방법이
아우, 미치겠다.
완전 아유, 나도 안타깝네요. 지금 뭐 방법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진짜.
축주는 그저 자신의 탓인 것만 같아 미안한 마음입니다.
빨리 원장님한테 연락해서 조언을 구하든지 했어야 되는데. 아휴, 속상해요, 그냥. 속상해요. 건강하게 잘 자라야 되는데.
마음이 많이 아프죠. 조금만 시간을 빨리 당겨주면은 일단은 손실은 왔어요. 질병이 오면 손실은 왔는데 그걸 제가 줄여줄 수 있었는데 손실을 폐사도 막아주고 손실을 줄여줄 수 있었는데 그 타이밍을 놓쳐서 완전하게 뭐 손실이 와버리는, 폐사까지 가버리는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제일 안타까운데 설명을 참 할 때 고민을 많이 해요. 많이 하고 참 그럴 때는 참 안타깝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사실 대동물 수의사가 하는 일은 진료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익숙하게 찾아온 이곳은 축산물에 관한 방역을 관리하고 검사를 진행하는 동물위생시험소. 소출하에 앞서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바이러스의 위험은 없는지 꼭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답니다.
소출하고 이동할 때 브루셀라 결핵 검사해야 되는데 오늘은 브루셀라 검사할 거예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사님.
수의사가 하는 일이 많네요. 그냥 치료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많아요. 그러니까 진료만이 수의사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역, 검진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인수공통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수의사들이 최일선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물이 오는 질병이 동물한테만 오는 게 아니고 우리 사람한테도 오기 때문에 지금 브루셀라, 결핵 이런 거 다 검사하는 거거든요.
현재 구제역 발생 지역은 안동과 영주, 봉화와 영양, 예천, 영덕 등 6곳이며 매몰 가축은 14만 마리를 넘어섰습니다.
실제로 경북도 바이러스로 인해 여러 차례 몸살을 앓았습니다.
때문에 대동물 수의사는 방역의 중심에 서서 구제역과 같은 가축 전염병부터 브루셀라 같은 인수공통 전염병 예방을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무던히 애쓰고 있습니다.